네, 여러분들 상품권은 원래 저번 주 시월 초까지 해서 소진하려고 했는데 남았어요. 피디님들하고 상의 끝에 십일월 말까지 이벤트 계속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다 받아가고 계신데, 상품권뿐만 아니라 뭐 치킨, 뭐 아니면은 뭐 금, 그 이유는 이제 십만 구독자가 <laughs> 되겠죠? 로또 이벤트 진행 중인데 일에서 이십의 숫자에서 세 개를 댓글로 적으세요. 매주 금요일마다 푸짐한 사은품이 나갑니다. 여러분들 백화점 상품권 여러분만 지금 못 받아가시는 거예요. 다 받아갔어요. 구독, 좋아요, 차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사입니다. 연휴 잘 보내오고, 아니구나, 이거 올라갈 때쯤 연휴가 <laughs> 끝났겠구나. 부르르르. 네, 여러분들, 아, 저희 그 상품권은 원래 저번 주 시월 초까지 해서 어, 저희가 원래 다 소진하려고 했는데 남았어요. 남았어요.
와.
남았다는 뜻은 더 드릴 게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그냥 저희 피디님들하고 상의 끝에 십일월 말까지 이벤트 계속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뭐 못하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 계속 드리면 되는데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다 받아가고 계신데, 저희가 뭐 저 상품권뿐만 아니라 뭐 치킨, 뭐 아니면은 뭐 금, 근데 투투데이 금도 드릴 거기 때문에 많이 받아, 이제 십 연말까지 그냥 쭉 드리는 걸로. 그 이유는 이제 십만 구독자가 <laughs> 되겠죠? <laughs> 자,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은 이게 약간 그 피디님 그 가우스라고 아세요? 가우스? 좀 되게 유명한 건축 뭐 그거 하시는 분이신데, 이제 뭐 지금은 사, 살아계신 아니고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 뭐 조각가 미켈란젤로, 뭐 라파엘로, 막 이런 뭐 여러 가지 화가, 미술, 르네상스에서 나 르네상스 하면 대표적인 나라 바로 프랑스 아닙니까?
네.
프랑스에서 정말 어 예술품, 프랑스, 이탈리아 정말 예술품이 많은데 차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요. 조각했다, 조각한 차가 있을까라고 했던 게 바로 오늘의 차, 바로 시트로엔 디에스 쓰리 차량입니다. 어, 크로스백 일 점 오 블루 에이치디아이 오페라 모델이고요. 등급이 오페라인가 봐요. 이천이십 년식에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외관 굉장히 독특하지 않아요? 네, 일단 보험 이력 빵원이고요. 어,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이 동급에서는 가장 옵션이 사양이 좋다라고 합니다. 아, 먼저 야, 이거는 진짜 디자인적으로 어, 물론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 예, 그쵸. 당연히 생각을 하는데 일단 멋있습니다. 아, 멋지다라고 하기에는 좀 보다 진짜 그 예술 작품을 처음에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그 피카소 그림 보시죠? 피카소 그림을 보면 이 무슨 그림이야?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우리가 되게 일식집이나 고급 그, 어, 요리점 가면은 이렇게 플레이팅 이쁘게 나오잖아요. 이게 딱 먹어봐. 이게 어디서 먹어본 맛이지? 이게 처음 먹어보는 맛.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처음 보는 디자인에 처음 보는, 어, 어떤 느낌입니다. 사실 저도 이 차를 처음 봤기 때문에 당연한 거기도 하고, 일단 여러분들 이 차는 근데 숨은 매력이 너무너무 많아요. 일단 첫 번째, 일단 헤드라이트 한번 보여드리면 헤드라이트가 되게 멋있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라이트 딱 보여드리면 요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게 지금 수, 숨은 곳곳에 굉장히 지금, 예, 정말 특이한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일단 헤드라이트도 너무 이쁘고 멋있죠. 어. 자, 두 번째가 여러분들 일로, 일로 와서 따라따라 요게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면 튀어나옵니다.
우와. 어머, 진짜 신기해.
<laughs> 이거 제가 테슬라 차량에 그 있잖아요. 이거 거의 다 대부분 이렇게 하는데, 테슬라 차는 이제 밀어서 딱 하는 건데 요거는 누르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아까 어, 탄성의 스프링 작용에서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여는 거거든요. 이것도 되게 특이하죠. 그러니까 뭐 휠 같은 거는 그래 뭐 이 정도는 좀 노-, 휠이 좀 노멀할 정도입니다. 아, 휠이 좀 노멀한데? 약간 요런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이, 여기 보시면은 뒤에 뭐 뒤에 이제, 어, 뒷도어죠. 도어가 유리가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유리가 보통 하면은 이제 제조사가 똑같이 만들잖아요. 보통은 똑같아야 되지 않습니까? 좀 특이한 차 중에 하나가 옛날에 이제 아베오가 조금 특이하긴 했는데 뭐 그건 너무 오래된 차고. <laughs> 자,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시트를 한번 보시면요.
와.
시트가, 예, 겨, 이게 나파거든요.
어.
이거 진짜 앉아보시잖아요. 이거 진짜 뭐 포르쉐 뭐, 뭐, 아, 뭐 포르쉐는 아니고, 포르쉐는 원래 불편하고 되게 편해요. 진짜 앉아보면 진짜 끝장납니다. 여기 이제 당연히 주유구죠. 이거 그리고 이 차가 예, 별로 이제 요소수 들어가는 이제 디젤인데 이거 천오백 씨씨밖에 안 된대요. 이 플랫폼으로 하는 거면 이제 푸조 삼공팔 모델이 좀 대표적인 이제 경쟁 차종이 좀 되겠네요.
네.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하고 뒤에도 이렇게 하면 트렁크 공간 이렇게 됩니다. 아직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뭐 실, 그 실내도 거의 신차급, 신차 내 향 날 정도로 깔끔하고요. 시트로엥 뭐 이렇게 써 있고 이제 뒤에가 테일 램프 밑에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좀 특이하게 좀 돼 있어요. 디에스 쓰리 이렇게 좀 돼 있고, 이게 뭔가 이것도 뭔가 뜻이 있는 듯한 느낌에 좀 뭔가 멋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디에스에 쓰리만 이렇게 커요. 이렇게 숫자만. 이것도 좀 약간 어, 유니크하죠. 뭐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껴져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 뭐 일단 고급진 승차감에 그 다음에 어, 접지력 우수한 건 뭐 이미 너무 많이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러면 실내 한번 볼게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 이벤트 바로 금을 준비했는데요. 또 특별해서 전번 <laughs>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비싼 거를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금을 여러분들 저희가 금광에서 캐올 수는 없어서 제가 종로에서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공짜로 드릴 수는 없잖아요. 제가 퀴즈를 낼 텐데요. 제가 지금 생각하는 차 두 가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텔레파시를 보낼 테니까요. 여러분들 그 차량을 맞추시면 됩니다. 보내고 있어요. 네, 정답은 여기에 제가 지금 적어놨고요. 여러분들 이 퀴즈의 어, 정답은 시트 장난 아니죠.
와, 어, 이거 제네시스 시트 같아. 진짜 편하다.
진짜 편하죠. 진짜 편. 이게 손잡이가 보시면 손잡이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있고 이렇게 진짜 특이하죠.
아, 이거 진짜, 진짜 특이하게 생겼.
어, 자, 그리고 제가 엔진 버튼을 이제 시동 버튼 한참 찾았어요. 여기 있더라고요. 여기 있습니다. 기어봉은 약간 아우디 느낌 딱 나고요.
와, 이거 대박이다.
아우디 포르쉐 느낌 좀 나고 너무 특이하죠, 이거 진짜.
와, 와, 아니, 와, 우와, 이게 버튼이에요?
예. 네. 그리고 여기에 여기 보면 요거 터치입니다. 요거 이렇게 터치로 터치로 이렇게 됩니다.
대박이다. 어,
네, 그리고 <laughs> 진짜 너무 특이한 게 너무 많은데 여기 있잖아요.
어.
이거 저는 버튼인 줄 알고 계속 눌렀거든요. 이거 터치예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어, 너무 신기한데요?
대박이죠. 이거 터치입니다. 이거 저도 버튼인 줄 알고 계속 눌렀거든요.
어,
이거 하이 글로시예요.
우와,
하이 글로시로. 하이 글로시로 돼 있어요. 그리고 내비 버튼 한참 찾았거든요. 여기 있습니다. 내비 버튼. 내비게이션 여기 있어요. 이렇게 눌렀거든요. 너무 특이하지 않아요, 이거?
와, 진짜.
어, 이거 따로, 어, 이렇게 되네요.
와, 시계, 이건 따로 하는 건가?
네, 어. 그 다음에, 음. 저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전자 파킹 여기 있고, 윈도우 버튼이 보통 이런 데 다 달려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있습니다. 윈도우 버튼 여기 있어요.
대박.
이거 윈도우 버튼 여기요.
운행 시 실제 교통법규를 준수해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진짜, 요거는,
주시기 바랍니다.
와,
뭐, 저, 이거 이제 도어 열고 닫는 거 여기 돼 있고요.
음,
파킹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진짜 커요. 진짜 커가지고 딱 봤을 때 엄청, 그리고 계기판이 진짜 작살납니다.
와,
진짜 계기판이 뭐 표현을 못 하겠는데 정말 멋있어요.
와. 아, 이거 우주, 우주선 같아요.
진짜 약간 어, 우주선 같은, 어, 맞아, 제가 말씀드린 게 딱 그거였어요. 우리 진짜 해, 아, 공상영화에서 나올 법한 그런 우주선의 형상을 담았거든요. 핸들도 그렇고 여기 보시면 핸들도 여기 가운데 이게 뭔가 아, 말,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아, 기이한데?
네,
좀 근데 기이한데 멋있어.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어, 멋이 없으면은 제가 좀 뭘 하려고 하는데 멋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시작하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딱 나오고요. 음, 후방 카메라.
음,
이거 이제 르반 때도 이런 느낌의 기어봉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어봉 이거 되게 멋있어요.
음,
그리고 컵홀더는 여기 딱 있고, 드라이브 모드 조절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쭉 돼 있죠. 요거 표준, 여기 보면 스포츠, 그 다음에 표준, 절전 이렇게 한글, 한글로 다 지원 가능하고요.
우와.
이거 이게 디젤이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조용해요.
안 돌돌거려요.
안 덜덜거려.
엔진 마운트나 이런 것도 조용하고, 당연히 이제 삼만 킬로미터라서 아직은 아, 그렇게 크게 어, 뭐 닳거나 이런 게 없겠지만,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원래 단기통 엔진일수록 엔진 소음이 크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뭐 출력이나 이렇게 낮을 수 있는데, 아, 일단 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런 점은 충분히 커버가 될 거라 생각해요.
음. 음.
근데 진짜 이런 데 보면 이게 너무 다 특이하지 않아?
어. 음. 우와.
이, 이, 이거, 이게 다 버튼이에요, 이거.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신기해요.
어, 그러니까 저도 이것도 통풍, 이거, 이거, 이게 지금 송풍구가 이렇게 생겼어. 야, 이거 너무 놀랍지 않아요?
와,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 어.
와. 스피커도 너무, 네,
이것도 스피커도 이거, 이거 완전 이게 스피커가요, 이게 약간 입체로 이게 돼 있거든요.
네. 와,
이런 거는 진짜 와, 디자인에서는 진짜 너무 이거, 이걸 뭐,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laughs> 디자인이, 이게 이런 디자인은 진짜 처음 봅니다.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여기 이제 시거잭 단자는 이쪽에 있네요. 센터 콘솔은 이쪽에 있고, 여기 사실 이게 막 엄청 좋다, 어, 하이패스는 저쪽에 있고요.
음.
엄청 뭐 블랙박스 여기 있고요. 뭐 이런 거는 좀 평범하죠. 뭐, 뭐 엄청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데, 이거는 진짜 시트 너무 편하고요. 핸들링 너무 좋고요. 지금 만져보시면은 핸들링 있잖아요. 이게 진짜 여성 운전자가 운전하기에도 너무 딱 진짜 편한 핸들링의 스티어링 갖고 있거든요. 남성 운전자분들은 조금 가벼워, 너무 경쾌할 수 있긴 한데, 여성 운전자분들, 사회에 이제 처음 차 어, 운전하신 분들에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회전 반경이 크거나 핸들링이 너무 무거우면은 사실 이제 우리가 그랬잖아요. 이게 그 헬스장 가도 처음부터 막 아령을 막 삼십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드는 것보다 뭐 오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짜리로 해서 늘려가지고 중량을 늘리듯이 이런 분들에게는 딱 좋죠. 이런 거. 그리고 연비가 좋잖아.
와,
연비가 거의 제가 알기로 이거 한 십오, 이십 사이 나올 텐데, 그런 연비에다가 지금 디자인도 너무, 이거는 진짜 어, 야, 이거 밖에다가 엔진 한번 볼까요?
진짜 좋다.
아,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여기 보면은 차선 이탈 센서하고요.
와.
뭐 트렁크 버튼들, 헤드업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거고요. 사이드 미러 이쪽에 있고요. 이제 조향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조향 컨트롤, 차선 유지 컨트롤, 조향 할 수 있는 것도 들어가 있어요.
음. 어, 좋다.
배차보다 백만 원 더 받는 방법. 일육육육 흥도무역.
이오오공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디젤 엔진 치고 저는 되게 놀랐어요. 왜냐하면 제가 푸조차나 이런 거 보면 얘네가 푸조 시트로엔 같은 엔진을 쓴단 말이죠. 그래서 보통은 엔진 소음이 좀 많이 큰 게 저희가 보통 다바사인데, 자, 안에서는 거의 솔직하게 말하면 거의 소음이 없고요. 밖에서도 이 정도밖에 소음이 안 나요. 네. 근데 거기다 연비도 좋아. 그래서 디자인이 너무 독특해. 아, 루프 아까 안 보여드렸네. 루프가요, 컬러가 다릅니다. 여기는 어 약간 그 와인 컬러입니다. 버건디 컬러로 돼 있고요. 블랙과 버더, 버건디 컬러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는 아까 보였는데 전동 시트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안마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우와.
이것도 아마 좋지.
어, 이거 좋은데요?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시트가 진짜 끝장나.
네, 너무 편해요.
이거 너무 편해. 야, 어떻게 이렇게 편하게 만들지 시트를? 진짜 최고입니다. 와 진짜. 아 이거 와이프 사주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진짜 그냥 어 큰 차 싫, 저 같은 분 사람도 있어요. 큰 차 싫어하는 사람들 진짜 최고예요. 그리고 디자인 너무 완전 확 그냥 꽂히는 디자인. 그러니까 지, 지금 보니까 이쁘네. <laughs> 아, 두 번 보고 세 번 보니까 이쁘네요. 예, 이렇게 해갖고. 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첫 번째 차 스타트 기분 좋게 바로 디에스 쓰리 여러분들 어, 희수, 저희는 그냥 아무거나 그냥 막 허접한 막 그냥 이런 차보다도 딱 이렇게 어, 정말 여러분들이 접하기 쉽지 않은 차량들, 그런데 가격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차들 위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댓글 이벤트 세 자리 숫자만 적어주시면 여러분들 백화점 상품권 매주 금요일마다 빵빵빵 터집니다. 그리고 투투데이 여러분들 금 준비해 놨고요. 저희가 또 여러분들 다른 이벤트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